안녕하세요. 어쨌든 저쨌든 돼지먹고 살찌는 만두TV의 만두입니다. 오늘 저희가 해볼 것은 짜잔, 바로 요 핸드폰 전용 현미경입니다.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요게 있죠. 요거를 이제 위로 팍 올려주면 여기서 이제 불빛이 나와요. 이렇게 불빛이 나오면, 불빛이 나오고, 잠시만요. 요거를 이제 이제 그 다음에 여기를 보면은 요거를 이제 앞으로 밀었고 이제 한번 제가 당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시 뒤로 가요. 이것도 앞으로 밀면 이게 앞으로 나오고, 이런 그런 장치고, 이제 요거를 이제 요렇게 벌려서 핸드폰에 탁 걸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휴대폰 전용 현미경 출발! 예, 여러분들 다 고정했는데요. 근데 가운데 구멍이 보이실까요? 구멍. 그 구멍이 이제 제 이 하얀 거 요거, 네, 요게 이제 현미경 화면입니다. 요거 동그라미 안을 잘 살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라이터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밝아졌어, 밝아졌어. 뭐야, 뭐야. 가. 요게 지금, 네, 됐습니다. 지금 제가 제 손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보일 듯 말 듯해. 보일 듯 말 듯. 됐습니다. 여러분들, 보입니다. 아, 이게 내 손이라니. 여러분들, 지문이 정확하게 보여요. 오, 여러분들, 지금 이게 뭐냐면, 이게 제 손입니다, 손. 방금 나왔던 게. 오, 대박. 자, 그럼 다시 이번에는 여기 잠바를 한번 찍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여기는 안 된다고 하네요, 얘가. 그러면은 이번에는 제가 과자 껍데기, 여러분들 칙촉 아시나요? 칙촉? 칙촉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뭐 요렇게로 요런 식으로 이제 나옵니다. 이게 칙칙이랑 글씨인데 알아보기는 어렵습니다.
아, 지금 방송
자, 그 다음에 빙구님이 지금 마침내 오셔가지고 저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손을 한번 보여드렸죠?
각질이 많은데요.
이거 보세요. 이 손이에요, 손. 자, 손 대보세요. 이번에 빙구님 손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으세요. 어이구, 손 많이 안 씻으나 보네.
오늘 아침에 씻고 왔다, 바보야.
그러니까 많이 안 씻네.
로션 발랐어.
아이고, 그건 반칙이죠. 여러분들, 이게 뭐라고요? 바로 휴대폰 전용 현미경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어쨌든 저쨌든 돼지먹고 살찌는 만두TV의 만두입니다. 만두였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안녕하세요.